아유, 무슨 저 호정 부자 구겨. 예! <laughs> 자, 대전을 받아주세요. 세 번째 약자. 요번에는 내가 왠지 이길 확률이 아주 꽤 클 듯. 전광판 오류났네. 전광판 오류난 듯. 여러분들이 좀 세주세요. 난 김갑환이야. 에? 라브랭탱이는 야시로 좀 보여줘야겠구먼. 류 한번 해보자. 간만에 류. 뭔 이오리 김갑환이야. 아, 류는 그래도 웃고 있네. 아, 키보드맨이, 아, 그래요? 아, 상대방이 랭크를 끄면, 랭크 그냥 켜놔 주셔, 나랑 할 때는. 왜냐면은 그래야 전광 하기 쉬운데. 뭐, 김갑환 잘한 줄 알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보자 보자 하니까. 아니, 보자, 아니, 보자, 아니, 보자 보자 하니까. 응? 보자 보자. 이거 왜 맞았어? 왜? 아니! 야, 뭐야! 나 안 되겠네. 아유. 아유, 그냥. 아유, 그냥. 뭐? 날렵한 줄 알아! 움직임이! 아니. 아. 자, 지금 내가 당황해서 그래. 내가 당황해서 그래, 지금! 자, 당황했어요. 상대방이 랭크도 꺼놓고, 그래가지고, 불쌍해 보였, 자, 아유. 당황했어. 당황했어, 그래! 아이고, 이겼어! 이겨서! 나 소! 아이, 소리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케이님 파이팅 하면서 강아지 소리 금지, 금지. 야시로는 머리 잡기만 조심하면 되거든. 아, 진짜 EP 신대우라 사이 너무 안 된다. 미치겠다, 이제. 뭐 하는겨? 나 기 많아! 나 기 많다. 조심. 아, 영! 아씨, 뭐야.
알았어. 정확한 디캐를 방금 대시에서 잡았어? 자, 자기가 킹오브 98을 좀, 대에서 좀, 아, 대시에서 딜캐로 잡으셨다? 그러셨다? 왜 찌지직거려? 이거 야시로 보여줘야겠구만, 내가. 빨간 대왕권 한 번 더 보여줘. 아, 아까 야시로 골랐지, 내가 참. 나 이번에 처음 고른 줄 알았어. 아, 맞다. 야시로 말고 베니마로 골랐어야 되는 건데. 아, 베니마로 골랐지구나, 참. 아, 이오리 골랐어야 되는구나. 아, 뭔가 야시로는 김갑환한테 약한 것 같아. 그렇지. 강한 듯. 강한 듯. 좋았어. 잘하고 있어. 아, 이 골드스로 조심해야 되는데. 아, 정말. 아니! 아. 아니! 아니! 아이! 아이, 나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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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차분하자. 차분하면 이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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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하는 거야. 거리가 멀어. 아, 너무, 너무 쫄았어. 너무 겁먹었어. 겁먹지 마. 오케이. 아니, 진짜! 응. 아니! 보자, 보자. 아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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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오늘 예약권자 왜 이렇게 다 세? 아, 이상해.
아, 나 미치겠네. 아, 오늘 불쌍한 양반들이 오늘 너무 세요. 이오리 갈 거야. 야, 야시로 버려. 마이 갈 거야. 내가 고수라고 내가 인정했어. 마이 갈 거야. 아,
98 김갑환 이점A는 그 악랄하다는 소음이 김갑환 이점A보다 패캔이 더 좋다.
김갑환은 이오리로 딱 잡아주면 되거든! 아, 맨날 저거. 이씨, 그냥. 아유씨! 좋아. 좋아. 에이! 이번에 왜 그거 안 해? 아, 미치겠네, 정말. 아, 미치겠네, 진짜. 아유. 아, 미치겠네, 진짜. 차분하자. 나이스 유이후. 입사승나이. 였어! 아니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이, 우사시 우미나지 않는데? 아, 이게 무적이 아니구나. 그래도 나름 나이 좋은 것? 아, 왜 역가드 되냐고! 아, 너 누구야! 야, 너 누구야, 인마! 마, 너 누구야, 인마, 마, 그냥. 지지는 뭐 지지 안 끝났어! 지지. 엑스트라판 남아있어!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지. 지지. 아니! 아, 메시, 메시, 메시. 메시. 역가드를 막아낼 수 있을까? 아이씨. 아이씨. 아, 자꾸 이게 맞아.
월요일 했어. 어! 아, 저거 햄무 진짜. 헷! 아, 나, 이게 뭐야, 이게. 정말. 너무 억울해. 억울하다. 죽었어. 아, 이건 왜 참았어? 아, 왜 참았어? 아이, 미치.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다리가.
아, 아, 패캔을 좀 하신다 이거지? 아, 키보드로 패캔을 파이트케이드 2에서 잘 하시는구나. 그렇구나. 야시로. 우리. 자, 내 모든 혼과 혼을 다해 초진작에 가겠습니다. 지금 한 2대 0쯤 됐나요? 차분하게.
정말 질풍같이 가 맞으시네요, 홍조씨.
안 돼, 좀! 진짜, 나 진짜. 아, 진짜. 으이씨! 지켜보시지! 아이씨.
차. 차. 아니, 우리 저 호적 부자 구경. 에, 예. <laughs>
35살 공나사이와 지수 34살 공이한 수영과 지수 33살 노인에게 패배후 지수 42살 사망 41살 9월 30살 명지대 입학자 지수 29살 2019년 수영과 지수 28살 공이한 아츠레스노 복상사.
오! 아! 아이씨. 오!
さあ見てごらん、敗者の姿だ。
나도 머리 잡기 이렇게 하면 안 잡히거든? 머리 잡기 해볼래? 어? 머리 잡기 하면 나도 이렇게 하면 안 잡히거든? 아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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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참나.
ああ、怒りが。
아, 나 진짜. 오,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어? 예약권자가 맞아?
유사이츠님에게 뚝까 맞는 나.
예, 수고했어요. <laughs> 뭐 이렇게 잘해? 응? 키보드맨이야? 아니, 뭐 이렇게 잘해? 아, 알았어. 잘하는 사람이구만.
오늘 폐기각 맞은 횟수가 케인 아조씨 나이보다 더 많은 거 같아요.
아니, 여러분, 그 파이트케이드 2가 그 프레임 드랍 때문에 그 오룡이가 그런 것처럼 그 파이트케이드 2에서 그 패캔이 잘 안 된다고 막 그랬거든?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 아무튼 저 오늘 내가 저기 되게 당황을 오늘은 내가 너무 당황을 했네. 자, 내가 기억하고 있을게. 키보드맨 35. 인간은 뭐야? 키보드맨 35는 인간 말고 키보드 슬래시 슬래시맨. 아, 그런 사람이라 그랬지? 랭킹 켜. 알겠어. 전광판 뜨게 해야지. 예, 수고했습니다. 잘하네. 잘났다.